저, 저 지금 여덟 살 애들이 친구들이 이게 쟤네들이 하면서 저 운동하는 남자들 저거 지금 계단이나 막 저건 지금 난이도 센데요.
저기 센 거예요?
네, 저 제일 저 색깔.
가운데가? 네?
저 루트가 저 까만 색깔.
진짜로.
연령대가 나오고 맞으면 내가 해드리면 되는데 이 행동 패턴이 틀려서. 나는 주중에 여기 월, 월요일 여기 문을 닫아요. 주중에 여기 한 일곱 시 전후에 여기를 온. 네, 아니 저녁에. 주중에 직장 다니니까. 근데 장비 사가지고 오면 내가 가르쳐 드릴 수가 있는데 종로 오가 같은 데 가면 그 암벽 연습만 따로 하는 데가 있어요. 마운트 기아니 아니면 종로 사랑이니.
우주야.
아니. 힘이 없는 사람 힘을 키우는 운동이에요. 저분, 저분 한, 한, 삼, 삼 년.
거기 좀 저기가 더 어려운 것 같아요.
안 그래요. 그, 이, 잡는 손잡이가 틀려요.
손잡이가 어디가 어려운 거예요?
네.
그 남자 하는데
저, 저거 지금 제일 센
저 빨간 바지 입은
프로 관리.
그리고 여기 한 두 시간 달 정도에 강습을 해요. 근데 그게 이제 주간이 될지 주말이 될지 우리 좀 실패.
해볼래? 만약에 시간 맞으면?
시간을 맞춰봐요, 한번.
파란색 할 거야?
근데 이거 저기에도 있잖아요. 거기 하늘공원에.
하늘공원이라고 하면 저 난지공원이 있는데, 거긴, 거긴 유료인가 그럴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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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유료예요?
예. 근데 여기 같지 않아요.
여기가 더 좋아요?
아니, 저 접근하기가. 뭐 사전에 인터넷 뭐 등록하고 뭐하고 사용문 내고, 여기는 아침 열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.
아버님 먹지 마. 누구한테 부탁해?
오면 그냥
형한테.
예. 그냥 지금 열 시까지 늘려달라고 지금 민원 넣고 있거든, 내가.
조명이 있나?
예, 있죠.
조명 켜져요?
또 있, 있잖아, 뒤에.
아, 켜져요.
만약에 야간
아홉 시까지는, 옛날엔 열 시까지 했어요, 이거.
내려오는 게 저기 밑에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.
엄마 어디 갔어?
내려주잖아요.
어?
도로래로
도로래가 아니고,
아, 그러니까
아, 민수하고 해.
그냥,
두 개를
저 로프가 사람 열 명이 매달리면 안 끊어지는 거예요.
근데
너가
위험하지. 저, 저 사람 있어야 돼. 이 인 일 조로 해야 돼.
아무 데가 없는 거야.
밑에서 잡아줘야 돼.
저 사람이 의식하지 않으면 위험한데
혹시라도.
근데 저희 지금 자동 릴레이라 손 놓으면 그냥 딱 서요.
어, 유원도 하이파이브.
자동차 안전벨트하고 똑같아요.
아빠하고 하이파이브. 자, 민수랑도 하이파이브.
까부다가 모든 게 사고 나지. 뭐, 자동차 운전하다 사고 난다고 운전 안 해요? 똑같아요.
여기 밑에가 너무 저기 너무
대부분 사고가 깝쪽으로 해서 그래요.
덤블링 같은 건
그러니까 조금 더 뭔가 푹신한 재질이면 좋겠는데 약간 이런 재질 같아.
어차피 죽은 거 아니야. 된 거야?
끝까지 가. 왜냐면 이제 가.
대단한 거예요.
사람이
저기 가면 레, 레벨이 써 있어요. 그래 지금 아, 오 점, 지금 빨간 거 오 점 팔, 옆에 빨간 거, 아니, 오 점 구, 오 점 구, 텐 에이, 뭐 텐 씨, 텐 씨, 텐 디, 일레븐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.
아, 레벨. 아, 저 빨간 것끼리 잡아서 올라가는
그러네.
네, 같은 색깔끼리.
거구나.
같은 색깔끼리.
같은 색깔만 잡아야 돼.
그렇죠.
아, 그게 레벨이구나. 야, 나한테 그랬구나.